재료예요. 그래서 네, 위에다가 이렇게 고명을 올려주시면 돼요.
예, 재료가 상당히 많군요. 연근도 있고, 잣도 있고, 호두, 대추.
예, 네.
아,
이렇게 밥을 연잎에다 이렇게 이제 올려주시면 돼요.
오늘은 이 접시를 갖고 가요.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제 요 위에다가 이렇게 잣도 올려주고
찌면 와서 받아 그러더만요. 어, 오히려 접시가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냥 큰 쟁반을 놓고
이렇게 놓고 이제 위에다가
어저께도 그래도 이중으로
연근.
연근 이렇게 이제 연밥이니까 해서 이렇게 싸주는 거예요.
안 갖고 갔다고 또 갖고 가고 또 갖고 가고.
네.
이렇게.
안 들고 다녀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게 풀어지니까 풀어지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저기 이제 찜기에서 저희가 놓고 찌는 거예요.
네.
네, 쪄서 요거 하나 같은 경우는 오 분 정도만 네, 찌면은 이제 연잎의 향을 저희가 느끼면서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오 분만 찌면은, 예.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연잎에
아, 연잎의 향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 기대가 되네요.
네, 네, 향긋하죠.
예.
거의 보면 풀 향기?
음.
그래서
왜 이렇게 이제 풀 우리가 깎았을 때 풀 그 향기 정도가 나는, 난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상큼한 신선한 향기 그런 게 나고, 또 이제 연은 뿌리부터 꽃까지 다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게 또 연이잖아요.
네.
그래서 뿌리는 우리가 뭐 연근찜, 연근 부각 이렇게 해서 먹고, 또 이제 이렇게 이파리는 연, 이렇게 연잎밥이나 연잎차, 어, 그렇게 해서 먹고, 가루는 또 우리가 이제 칼국수랑 수제비 먹을 때 반죽해서도 먹고, 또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그 씨가 있죠, 연차.
음. 음. 예.
네, 연차는 또 저희가 죽도 많이 써먹기도 하고, 또 이제 연꽃은 차, 연꽃 차로 많이 활용해서 이제 그래서 연은 우리가 식용으로도 우리가 쓰지만 약용으로 쓰이고,
음. 음. 네.
나는 아줌마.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른들 말씀에는 이게 꽃게 있죠, 꽃게. 꽃게를 먹고 급체했을 때 생연근을 갈아서 한 수저 먹으면은 급체가 뚫린다고 또 말씀들을 하세요.
음.
네.
아, 사찰 음식이라기보다는 약이네요.
약용이죠. 저 사찰 음식은 이제 음식도 되지만은 약용으로서 많이 작용들을 많이 하죠.
약이요. 음.
저희가 이제 거의 채식 위주로 하다 보면은 요즘 이제 그런 약재로도 많이 음식도 해 먹고, 약선 요리도 요즘 많이 이제 추세이긴 하지만, 그래서 사찰 요리의 이제 근본은 그냥 사람 약이 되는 음식.
음. 네.
네, 네, 약용으로 내가 이제 뭐 꼭 그거를 배가 고파서 먹기보다는 또 배가 고파서 먹기도 하지만 내 몸을 위해서 조금 더 건강한 음식을 먹기도 하고, 요즘 이제 뜨는 요리 중에 하나가 사찰 요리가 많이 뜨고 있죠.
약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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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새 한국에서는 그 요리가 붐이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 중에 하나의 장르로서 사찰 음식도 예, 자리매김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음, 그렇죠. 거기 하나에 이제 포함할 수. 그렇죠. 많이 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경기 북부권에서는 아마 최초로 봉선사가 사찰 요리 강의를 시작했을 거예요.
어, 네. 아, 최초로, 예.
예, 경기 북부권에서는 또 최초로 시작을 했고, 또 이제 본사고, 또 이제 봉선사는 경기 북부에 작은, 크고 작은 사찰들을 관할해주는 총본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본사에서 이렇게 사찰 요리 강의하는 건 되게 드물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어, 삼 기째, 사 기째 지금 수업을 하고 있어요.
네.
한 기수 딱 열네 명씩 해가지고, 예, 그래서 네, 네, 사 기까지 지금 수업을 십이 주 과정을 하고 있어요.
아, 한 기수당 열네 명씩 지금 사 기까지. 한 코스는 그러면은 몇 주나 걸리나요? 십이 주 과정?
예.
그러면은 네 달 걸리네요? 세 달?
그렇죠. 세 달, 삼 개월 보시면 돼요.
아, 세 달, 삼 개월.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거 배우려면은 뭐 회비 같은 거 내야 되나요?
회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여기가 수도권은 뭐 조금 멀잖아요. 그리고 지리적으로 이렇게 위치 경치 좋고 하지만 교통이 조금 불편하긴 해요.
네.
자기 차가 아니면.
네.
그래서 그런 거 저를 조금 배려해서 저희는 십이 주에서 오십만 원으로 책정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보통 뭐 그 이상은 많이 하죠. 근데 저희는 워낙 거리가 있다 보니까 오시는 분들의 교통도 생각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조금 네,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네, 네.
네. 예. 십이 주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겁니까? 어, 열두 번 오는 게 한 기수, 그게 벌써 네 번째 진행이 되고 있다.
예, 네, 예. 지금 그래서 오시면 한 세 시간 정도 요리를 하시는 거예요.
어, 세 시간 정도. 요일은 무슨 요일에 합니까?
금요일 반은 있고 토요일 반 있고.
아, 금요일 반, 토요일 반.
네. 그리고 하고 일요일은 이제 템플스테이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연잎밥 체험을 이런 식으로 체험을 해주시고 해드리고 그렇게 운영하고 있어요.
네. 음,
지금 현재는.
네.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예.